형광증백제를 베이킹소다를 이용해 제거할 수 있다. 고 들었는데 그거는 베이킹소다의 어떤 작용에 의한 거죠? 뺨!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베이킹소다의 주성분은 탄산수소나트륨입니다. 형광증백제는 섬유를 하얗게 만들기 위해 사용되는 일종의 첨가제로서 섬유와 친한 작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베이킹소다의 탄산수소나트륨이 물과 이산화탄소 기체를 발생시키면서 섬유에 붙어있는 형광증백제를 물리적으로 탈착시켜 제거할 거라 생각됩니다. 물론 형광증백제가 깔끔히 제거될 거라는 실험을 해보진 않았지만 베이킹소다의 이러한 원리 때문에 제과 제빵뿐만 아니라 세척에도 유용하게 쓰이고 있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